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듀얼을 해보려고 하는데 찰리로 듀얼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어, 바로 가보자. 찰리 진짜 이거 궁만 맞추면은 상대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? 완전 사기인 것 같은데? 사거리도 길고. 오케이, 한 대 맞추고. 라인 한번 밀까요? 오케이, 지금 한번 밀자. 아, 이거 라인 쭉 밀리죠? 잠깐만, 너무 사기인데? 한 번 더 떴어. 아니, 이게 에모가 엄청 많이 빠지네. 와, 절대 못 이기는데? <laughs> 까지 쓰면은? 아니, 거미 죽이려면 여섯 발에 쏴야 돼. 아. 어? 맞춰버렸다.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이거. 오, <laughs> 아니, 이거 개사기. 야, 개사기네. 아니, 좋을 걸 생각했지만 이 정도라고? 자, 이제 여기서 한 대 맞고 가젯 남았어요, 저. 가젯 쓰면은? 아, 이거 다 빠지죠, 이거. 자, 숨어가지고. 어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어, 독에 죽어, 그냥. 와, 저 상대방이. <laughs> 와, 열받겠다. 진짜 미쳐버리겠는데? 아. 어, 브룩은 쉽지 않아요. 무빙으로 좀 잘 뚫어봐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거미 소환해가지고 에모 소모시켜서 좀 몰아내고. 오케이, 위치 좋아요. 거미 소환 한번 더해. 오케이, 에모 다 뺐다. 이러면 들어가면 된다. 오케이, 거미 좋아. 거미 좋아. <laughs> 아니, 거미까지 써도 이거 듀얼 완전 최강인데, 최강? 어, 거미가 상대 에모 다 빼버려가지고. 어, 그냥 <laughs> 만들어버리고. 얘 진짜 위험하니까 진짜 거리 두자. 와, <laughs> 이거. 와, 미쳤네. 아, 너무 재밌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볼, 그래서 거미를 보내. 절로 안 가네. 이렇게 에모 두 개 뺐고. 오, 근데 이거, 이거는 좀, 와, <laughs> 독에 죽, 자기가 죽었어. 와, 너무 재밌습니다. 육 킬째예요. 어, 찰리 육 킬째. 아, 제일 자신이 없는데? 찰리 이기려면 찰리가 와야 돼. 카운터가 없다. 진짜 찰리 카운터가 생각이 안 나는데?
피해주면서 이거 에모 다 빠졌죠? 두 개 빠졌죠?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 이게 맞나? 어 이거 뭐, 뭐지? 어, 변신시키면 되잖아. 변신시키고 거미 미리 소환해주자.
Le freak, c'est chic.
어 이거 <laughs> 잡고. <laughs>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지금 칠 킬째 연속 몇 개까지 가나 보자. 아니 다 잡을 것 같은데 나? 일로와.
Espèce de ouf.
변신시키고
What a carnival of clowns.
거미 소환해주고. 어 <laughs> 아니 구 킬째. 아, 몇 개까지 가나 한번 해봅시다. 아니 이거 질, 질 수가 없는데? 게다가 찰리가 점수가 낮아가지고 상대방이 좀 못하는 것도 있긴 한데, 아니 이게 찰리가 카운터가 없네. 이렇게 거미 보내기. <laughs> 거미, 거미 보내기.
Spin when you're winning.
<laughs> 아, 개, 아 미쳤다. 아 개재밌네. <laughs> 미친. 아 상당히, 상당히 열약했는데요. 자, 거미 왔어. 거미 잡아. 오, 스타파워. 어, 근데 이거 못 잡겠다. 한번 뺄게.
What a carnival of
어차피 위, 어차피 위치 좋거든요. 어, 그쪽으로.
Aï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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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ïe.
어, 잘하면 질 수 있겠는데. 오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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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좀 위기인데? 일단 거미로 시간 좀 벌고 해주고. 이러면 이겼다.
Espèce de ouf.
나 이거 어, 좀 날카롭긴 했어. 어, 날카롭긴 했어. 인정. 근데 가젯은 다 빼긴 했거든요. 그래도 할만해. 오케이, 맞춰버렸어. 아, 일로와, 일로와. 어, 잠깐만. 오, 와, 잠깐만. 실, 어, 실수해가지고 죽- 죽을 뻔했다. 어, 지금 몇, 몇 킬째야? 지금 찰리 연속, 어? 몇 킬이지? 일단 한번 나왔다가, 휘기 두 번 뭐야? 어, 영웅 좋고. 어, 영웅 두 번. 어, 나쁘지 않아. 지금 연속 십이 킬째. 어, 십이 킬째. 언제까지 한번 킬 연속으로 내나 한번 보자. 또 거미 보내버려. <laughs> 어, 거기 보내버려. 오. 오!
This puts a new spin on things.
오, 잠깐, 잠깐. 오, 무섭다. 어, 어. 야, 저 거미 보내기 컨트롤 뭐야? 거미 타! 어, 왜 안 타죠? 내가 너무 대충 하고 있긴 하다. 와, 질 뻔했다. 야, 너무, 너무 막 해가지고 질 뻔했네? 가제 세 개를 다 써버렸어. 오케이. <laughs> 어, 끝났어. 일로와, 일로와.
Le freak, c'est chic.
일로와. 자, 다음은 거스. 이렇게 궁 채웠고. 있죠? 안 맞았나? 안 맞았네? 어? 어, 잠깐만.
Wanna play rough?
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아, 졌다, 이거. 침착하게. 아, 독, 아, 독 안 맞았으면, 아, 십사 킬인, 십사 킬이었나? 십사 킬에서 멈추네요. 오, 오, 야, 잘한다. 일단 이기긴 했다. 어, 일로와. 와!